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재테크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재테크하는 데 있어서요, 금융자산을 이용해서 마치 연금처럼 활용할 방법이 없을까, 이러한 고민들 많이 하게 되죠. 자, 그러다 보니 이제 금융자산을 얼마 이상 자산을 만들어서 재무적 독립을 만들겠다라고 그렇게 목표를 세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자, 그런데요, 이 금융자산을 이용해서 우리가 4% 룰이라고 하는 재미있는 방법을 활용하게 되면요, 셀프 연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 내용인데요. 오늘 재테크 이야기 들으시다 보면요, 아, 금융자산을 활용하면 이렇게 연금식으로 현금 흐름을 내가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리고 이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 보통 이제 금융자산이라고 하면은 예금, 채권, 펀드, 주식 등등 다양한 방법으로 유동성이 있는 자산에 투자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이 투자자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보수적인 분들은 안전자산, 안전한 금융자산의 비중을 높이시고, 그리고 공격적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나 또는 리스크를 감내하는 금융자산의 비중을 높게 싣고 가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거의 대부분은 안전자산에 투자하시는 게 거의 대부분이죠. 자, 그런데 이게 막연하게 금융자산을 실제 운용을 하다 보면은 뭐라 그럴까, 이 돈 언제 찾았어야 되지? 이런 고민에 빠지실 수 있습니다. 뭐 젊은 시절에는 노년에 노후 대책으로 쓰겠다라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모으고 불려갈 수 있지만, 정작 노년이 됐을 때는 그 금융자산을 어떻게 하면 나의 현금 흐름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고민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이 방법을 활용하는 테크닉으로 4% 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4%의 법칙. 자, 요 방법 자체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자, 용어 자체가 4%지, 쉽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금융자산에서 매년 4%씩 빼쓰는 겁니다. 생활비로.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아니, 이건 내 투자 원금, 금융자산이 녹아 나가는 건데 이게 어떻게 연금이 될 수 있는가라고 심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 그런 방법이 있었지라고 유레카를 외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자, 이 방법은 1994년에 미국 재무관리사인 윌리엄 벤겐이 처음 언급한 개념입니다. 자, 미국에서는 이제 주식과 채권을 이용해서 50%씩 50대 50 전략으로 운용을 해가는 방식으로 윌리엄 벤겐이 언급을 했고, 매년 자산의 4%를 인출한다라는 그러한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연금처럼 사용을 쭉 해가면 어떻게 될까라고 이분이 연구를 했는데 최소 33년은 유지될 수 있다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원금에서 계속 내 돈이 빠져나가게 되면 이거 금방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또 더 결정적인 문제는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들의 금융자산 관리하는 모습을 보면요, 모 아니면 도입니다. 모 아니면 도. 이게 무슨 얘기냐? 극단적으로 다 찾아 쓰거나 모두 다 빼쓰거나 아니면은 아예 빼쓰지 않는 극단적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통 금융자산을 노년에 일시에 다 찾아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순간에 모든 돈을 다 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이거 아마 경험하신 분들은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이 금융자산이란 게 휘발성이 강합니다. 이게 손에 쥐었다 싶은데 여기서 떼이고 저기서 떼이고 누가 빌려달라고 그래서 가져가고 이러면서 순식간에 녹아 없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 차후에는 돈이 없어서 전전긍긍하는 상황에 빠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아예 빼쓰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 옛날 어르신들 보면은 쌈짓돈을 장롱 밑에 숨겨둔다든가 천장 위에 숨겨둔다든가 그러셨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돈 써보지도 못하시고 자손들이 우연히 이제 발견해서 깜짝 놀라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어떤 방법이든 일시에 다 찾아서 쓰든 아예 안 찾아 쓰든 생활 자체가 전전긍긍하면서 궁핍하게 사시는 것은 똑같습니다. 자, 그것을 그나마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그 중간 정도의 대안으로서 4%의 룰을 우리가 활용할 수 있고요. 이것을 조금 더 발전시켜 나가면은 2에서 5% 룰로 본인의 어떤 금융자산 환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에 맞춰서 조금씩 변형을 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시뮬레이션을 돌렸습니다. 자, 일단은 원금만으로 인출을 할 경우, 고려를 해봤어요. 원금만으로만 인출한다는 얘기는 좀 극단적인 예로 현금을 찾아서 장롱에 숨겨놨다. 예, 장롱 속 금고에 숨겨놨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년 잔액의 4%씩을 빼서 생활비로 쓰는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5억 원의 금융자산으로 자, 이제 매년 4%씩 뺏는 겁니다. 첫 해에는 2천만 원을 뺐을 수 있죠. 그리고 첫 해에는 4억 8천만 원 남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4억 8천에서 또 4% 인출해서 생활비로 쓰고, 그리고 남은 거는 또 그대로 두고, 이런 식으로 해서 쭉 가게 되면요, 20년 차가 됐을 때는 한 달에 뺐을 수 있는 생활비 목적의 4% 자금이 920만 원으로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이 정도 되면은 좀 이제 부담되는 수준이죠. 자, 잔액 또한 2억 2,100만 원으로 줄게 되는데, 자, 이쯤 되면 조금씩 마음이 좀 불안불안해지게 되는 게 현실이지요. 자, 처음에는 매년 2천만 원씩 뽑았을 것으로 생각됐는데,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이게 이제 결정적인 문제가 현금으로만, 그 현금으로만 뺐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것만으로는 한계가 있고요. 반드시 투자가 필요합니다. 투자라고 해서 이게 뭐 위험한 투자만 하시라는 게 아니고, 예금도 투자해요. 예, 안전자산에라도 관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1999년부터 해서 20년 동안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현금 원금으로만 매년 4% 뽑았었을 때, 그리고 예금에 투자했을 때, 그리고 미국의 윌리엄 씨가 생각했던 것처럼 주식 및 예금의 50%, 50%, 50대 50 전략을 사용했을 때 그 결과치, 그 과정에서 4%씩 뺐으면 어떻게 됐는지 그 결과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뭐 지지부지하게 설명을 하게 되면요, 뭐 너무 길어지니까 결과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년 인출하는 금액 첫 해에는 2천만 원 똑같이 인출하게 되죠. 자, 그런데 원금에서만 4%씩 뺐게 되면 20년 차에는 920만 8천 원을 1년에 뺐으기 때문에 이게 많이 불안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예금으로만이라도 투자한 경우에는 1년에 뺐을 수 있는 돈이 1733만 원으로 매우 양호해지게 되죠.
이 정도면 뭐 아주 심각한 수준의 충격까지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매년 인출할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고 원금 자체도 줄어들었을 거기 때문에 약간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리스크를 조금 감내하고 50대 50 전략으로 사용한 경우에는 매년 인출할 수 있는 금액이 2,417만 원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증가했다는 얘기는 원금 자체도 증가했다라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래서 그 원금 자체의 증가분을 또 도표로 준비했습니다. 자, 원금으로만 매년 4%씩 뽑은 경우에는 20년 뒤에 잔액이 2억 2,100만 원. 이게 이제 5억 원으로 시작한 겁니다. 투자 원금 5억 원. 자, 그리고 은행 이자로만 한 경우에는 잔액이 4억 2,317만 원. 그리고 50대 50 전략으로 운용한 경우에는 6억 1,167만 원이 남게 됩니다. 자, 매년 4%씩 뺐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가 있는 경우에는 저렇게 돈이 남게 되는 것입니다. 노년에 20년 정도 저 정도의 현금 흐름이라면 공적연금, 국민연금이라든가 노령연금 이런 거 플러스 해서 생각해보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4%의 룰을 활용을 해서 말입니다. 자, 물론 과거의 데이터로 backtest한 거기 때문에 좀 미래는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전처럼 <clears throat> 은행 이자가 고율 이자 아니고 1%대 저율 이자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란 게 과거 고도성장기에 비해서는 조금 위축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 투자 방식을, 합리적인 투자 방식을 이용하게 되면은 미래에 예상되는 어떤 기대 수익률의 감소를 완충시킬 수가 있고, 그 결과 4%의 룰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생각해보면 은퇴 후에 금융자산을 어떻게 안정적인 노후에 활용할까 고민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저 4%의 룰을 변형해서 2%룰 또는 5%룰 등으로 바꾸셔가지고 다양하게 한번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특히나 우리 예전에 보면은 그 재무적 독립, 재무적 독립을 10억 원으로 잡았었어요. 예. 그런데 굳이 10억 원, 지금은 20억까지 높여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만 이거 좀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예. 그거보다 낮은 수준에서 좀 재무적 독립까지는 아니더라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데 이 4% 룰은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성수의 재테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이 오늘 이야기 드린 이 4% 룰은요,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변형해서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예, 우리 애청자님들 재테크에서 도움 되셨길 바라겠고요. 다음 주에도 재테크 2020년대에 맞는 중요하고 꼭 필요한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